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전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구백십팔 명 동시 사망한 종교 사건, 종교타운 만들어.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테러 전쟁도 아닌데 구백십팔 명 동시 사망한 미국판 오대양 사건, 그의 오늘. 네, 이러한 사건, 이 천구백칠십팔 년에 남미, 네, 가이아나에서 일어난 미국의 최대 집단 자살 사건입니다. 구백십팔 명 사망 집계가 됐고요. 이 가운데 미성년자도 이백칠십육 명에 달했고요. 강제노역 등 신도 갈취하다가 덜미를 잡혔다라는 겁니다. 네, 오대양 사건과 아주 흡사한 그러한 사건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존스타운, 그러니까 이 교주의 타운을 만든 거죠. 네, 그래서 에, 남아메리카 국가 가이아나 정글에 자리 잡은 에, 존스타운. 그러니까 자신들이 이 교주가 에, 계속해서 에, 신도들에게 자살을 연습을 시킨 후에 에, 그리고 어느 순간이 오자 에, 그 일을 자행을 한 거죠. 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존스라는 자는 사회주의와 기독교에 심취했고, 에, 인종차별 반대와 평화주의, 자유주의 등을 담은 에, 사상을 전파하면서 신도들을 확보했다라는 것입니다. 에, 그리고 마약 중독자, 노숙자, 에, 도시 빈민 계층 구호에 나서는 한편 성매매 여성과 마약 중독자를 위한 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평판을 쌓은 거죠. 평판. 네, 그러면서 처음에는 항상 평판을 쌓는 거죠. 좋은 의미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 참 좋은 뜻을 갖고 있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빠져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한 문제가 이제 생겨나가는 거죠. 네, 그러한 정황으로 진행이 되고, 에, 그리고 에, 결국에는 많은 신도들이 이주를 했는데 결국에는 거기서는 강제 노동에 계속 에, 시달리고 여권도 빼앗기고, 네, 경비병을 세워서 탈출을 못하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족들이 항의하니까 에, 의원이, 네, 하원 의원이 기자단과 함께 에, 이곳에 갔는데요. 네, 그런데 결국에는 에, 이 의원을 에, 살해하고, 네, 의원을 살해하고 그리고 나서 에, 집단 자살을 자행을 한 거죠. 그래서 이 교주도 어, 죽었고, 그리고 자살을 거부하는 이들에게는 주사가 꽂혀 있었고요. 에, 그리고 청산가리를 섞은 음료를 마시고 집단 자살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지미 카터 대통령의 영부인이 네, 가이아나 정부의 존스타운 건설을 돕는 편지를 보낸 것으로 밝혀지면서 이미지 타격을 받은 카터 대통령은 재선에 실패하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종교하고 연관이 되는 거죠. 이 그 일본에서도 아베 전 총리가 한 종교하고 연관이 되면서 큰 문제가 있었죠. 그런 상황입니다. 한국에서도 특정 종교 집단이 삼십이 명이 사망한 오대양 사건이 있었죠. 오대양 사건. 실체가 드러나니까 집단 자살을 한 건데요. 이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보면은 대부분 다 세뇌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사이비 교주들이 보면은 신격화를 시키는 거죠. 신격화. 그 신격화를 시키니까 교주의 말은 곧 신의 말이 되고 명령에 대해서 거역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전체주의가 퍼져나가게 되고 신도들은 맹종하게 되고 순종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비극을 맞게 되고, 그리고 이들이 항상 이렇게 타운을 만드는 거죠. 타운. 그래서 사이비 이 종교들을 보면은 어떤 곳에 지역에다가 이렇게 타운을 만들어 가고 있는, 왕국을 만들어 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 사회로부터 단절이 되는 거죠. 이런 위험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도 이 사이비 종교단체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